아주 오랜만입니다. 홍반장입니다. 한동안 영상이 뜸했죠. 바쁘다는 핑계로 잠깐 쉬었다가 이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홍반장이 평상시에 회사에서 무슨 일 하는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한 40분 됐는데요. 버스 정류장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가요. 2분 정도 자전거 타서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는 가요. 버스 정류장 옆에 자전거 거치대에 자전거를 거치해 놓고 6시 50분에 버스를 타고 회사까지는 40분 거리이다. 다행히 버스를 한 번 타면 회사까지 한 번에 간다. 7시 30분에 회사에 도착. 아침은 뭐다? 바로 커피 한 잔. 따뜻한 커피랑 함께 오늘 일정을 쭉 체크해 줍니다. 그리고 7시 50분 본격적인 하루가 시작됩니다. 우리 건물은 지하 2층부터 지상 5층까지 있는 중형 건물이에요. 제 일과는 건물 한 바퀴를 돌면서 청소 상태부터 체크합니다. 하루의 시작은 깔끔해야죠. 다음은 펌프실, 전기실, 밤새 기계에 이상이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해 줍니다. 기계가 멀쩡해야 건물이 멀쩡하니까요. 그리고 본격적인 민원 처리 시간. 세면장에 거울이 없어서 드릴로 구멍을 뚫고 파이프로 박아서 수평을 맞춰주고 거울을 올려주면 끝. 깔끔하죠. 다음은 관리실의 벽면에 크랙 간 곳에 실리콘으로 보수 작업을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 소방점검이 있어서 바빴어요. 경종불량, 시각감지기 문제, 수신기, 예비전원, 배터리 방전까지 불편이 없게 만드는 게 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지하에 쓰레기장을 만들면서 입구에 비상유도등이 없어서 배선 및 유도등 설치 작업, 4m 정도 후레쉬볼을 고정해주고 구멍을 뚫고 비상유도등을 설치해주면 끝. 깔끔하죠? 점심은 맛있게 12시 30분에 찹찹.
이게 중간에 쉬는 타임이에요. 12시 30분 되면 밥을 먹었다가 1시 반까지 내가 좋아하는 축구 보면서 잠깐 휴식 타임을 가져요. 오후 일이 다시 시작되죠. 주차장 입구에 램프 등이 나가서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교체 작업에 들어갑니다. 전기 작업할 땐 기본이죠. 차단기를 내리고 안전하게 작업했습니다. 전기 작업이 끝나고 다음은 요즘 날씨가 더워져서 주방에 시원하게 선풍기 하나 설치해 줍니다. 타일이 깨질까봐 조심스럽게 구멍을 뚫고 칼블럭으로 브라켓을 고정시켜주면 작업 끝! 오후 5시 30분 드디어 퇴근. 오늘 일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퇴근입니다. 집에 가서 맛있는 저녁 먹고 푹 쉬면서 내일을 위한 에너지 충전. 버스 타고 집에 도착하면 6시 30분 드디어 즐거운 저녁 시간이다. 손에 칼을 쥔 집사람, 일단 야채부터 손질 들어갑니다. 살짝 입맛 돋아줄 오이 무침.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기 등장. 삼겹살 나갑니다. 팬 위에서 지글지글 기름 터지는 소리에 정신이 혼미해지네요. 그리고 오늘의 히든카드 쫄깃한 오징어 바로 입장. 고기와 해물에 미친 콜라보, 이게 진짜 오삼불고기죠. 양파는 단맛, 고추는 칼칼함, 파의 향. 이제 야채를 넣어주고요. 드디어 양념 타임. 저 눈대중으로 양념 스킬 언제 봐도 레전드입니다. 골고루 볶아주고 coming soon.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밥 먹읍시다. 아, 오늘 상추 나왔습니다.
하나.
오, 오이 무침, 물김치, 쌈장, 마늘. 자, 밥 먹자. 잘 놀았습니까?
네.
오, 뭐예요?
오삼불고기?
오삼 불고기. 우리 딸 좋아하는 물김치 나왔어요.
네.
<laughs> 자다가 나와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우리 딸. 와, 쑥갓.
이거 밭에서 딴 거예요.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 마늘, 쌈장, 밥.
네.
오늘 한 잔 없어요?
한 잔 있죠.
아니로 한 잔? 응.
감사합니다. 자, 한잔하세요.
진짜.
건강하십시오. 오이 무침, 상추하고 쑥갓, 물김치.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 올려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 이게 영상 찍는 게. 자, 오랜만에 영상 찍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십시오. 잘 먹었습니다.
네.